안녕하세요. 감탄 나오는 러그를 만들고 있는 감탄러그입니다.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집 정리 순서 중에 의류에 관한 정리 순서를 알려드릴게요. 옷장은 정리해도 끝이 없죠. 옷장을 정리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조금씩 조금씩 한 칸씩 한 칸씩 정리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저 또한 그랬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정리해서 옷장이 정리가 되던가요? 절대 네버 정리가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옷장 정리의 첫 번째 순서는 모든 옷들을 꺼내는 것에서 시작해야 하는데요. 모든 옷들을 꺼내고 나서 더 막막해지셨나요? 그렇다면 쌓인 옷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그 순서를 차례대로 알려드릴게요. 이 순서대로 정리하시면 막막했던 옷장 정리가 지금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옷장 정리로 바뀔 거예요. 저자 곤도 마리에의 책 정리의 힘에서는 완벽한 정리를 위해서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해요. 첫 번째, 설레임을 기준으로 물건을 버릴지 남길지 결정하는 거고요. 두 번째로는 남긴 물건의 자리를 정해주는 것입니다. 옷장에 정말 많은 옷들이 걸려있는데 입을 옷이 없었던 경험 있으신가요? 걸려있는 옷이 많은데 입지 않는 옷이 있다면 그 옷들은 앞으로도 입지 않을 거예요. 정리는 그런 옷들을 버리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옷장 정리 순서 첫 번째는 집안의 모든 수납 공간에서 옷을 꺼내는 것에서 시작하는 겁니다. 집안에 있는 모든 옷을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는 옷들 포함해서 모두 다 꺼내서 한 군데 모아주세요. 그러고 나서 정리를 시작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옷장 정리 순서 두 번째는 철진한 옷부터 버릴지 남길지 결정하는 겁니다. 그 이유는 철진한 옷들은 순수하게 설렘을 기준으로 버릴지 남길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다음 계절에도 입고 싶지 않으면 안타깝지만 버려야 합니다. 옷장 정리 순서 세 번째는 지금 입는 옷을 버릴지 남길지 결정하는 겁니다. 이렇게 저의 경우처럼 옷더미가 산처럼 쌓여 있을 때 뭐부터 정리해야 할지 막막하실 텐데, 그럴 때는 상의, 하의, 아우터, 양말류, 속옷류 순으로 정리해주세요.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다면 정리하기 훨씬 쉬워집니다. 마지막 옷장 정리 네 번째는 옷들의 자리를 정해주고 수납해주면 끝납니다. 남기기로 정한 옷의 양을 보면 대개 처음 양의 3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가 되는데, 수납을 할 때는 옷걸이에 걸기보단 개서 정리해주는 게 좋습니다.
수납할 때 주의할 점은 너무 깔끔하게 칼각을 잡아서 정리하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. 정리 자체가 일이 돼버리면 지속하기가 어렵기 때문인데 매일 나오는 빨랫감을 개기만 하는 것도 귀찮잖아요. 그 방법을 일일이 정하고 깔끔하게 정리해야 한다 생각하면 오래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. 그 물건의 자리에 개서 두기만 하면 됩니다. 정리의 시작은 그리 어렵지 않아요. 우선 모든 옷들을 꺼내놓으면 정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답니다. 대신 모든 옷들을 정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 꼭 날을 잡고 한 번에 완벽하게 끝내주세요. 지난번에 저와 아내의 옷을 하루 종일 정리하고 난 후의 모습이에요. 한 번에 정리하고 자리를 정해줬더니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 아이들의 옷을 정리해보려고 모두 모두 꺼내놓았습니다. 아이들의 옷 또한 날을 잡고 한 번에 완벽하게 끝내보려고요. 저는 큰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집이 깔끔하게 유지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선 최대한의 버리기를 하고 난 후에 정리를 해야 시간이 많이 들지 않더라고요. 앞으로도 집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구독하시고 자주자주 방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